적도를 뜻하는 단어가 국가 이름인 에콰도르. 태양이 지나는 길이자 지구의 허리. 키토는 바로 이 적도가 지나가는 유일한 도시다. 이 선 위에 서 있는 동안은 잠깐의 마법과도 같은 경험을 해볼 수 있다. 붉은 적도를 기준으로 왼쪽이 남반구, 오른쪽이 북반구다. 어떤 차이가 있을지 이곳 적도 박물관에서는 쉽게 확인할 수 있다.
Aquí es lo más importante. Yo quito el tapón, todos nos fijamos en la parte superior de la barra.
적도 위 개수대에서 물마개를 열면
Acá arriba, no señor. Ahí muy leve.
물은 소용돌이 없이 직선으로 쭉 내려간다.
¿Sí? Pero el noventa y cinco por ciento del agua cae perpendicular.
그러나 적도에서 양쪽으로 조금만 비켜놔도 물은 서로 다른 방향으로 소용돌이치며 내려간다. 이처럼 적도를 기준으로 지구 자전의 영향력은 서로 반대로 작용하기 때문에 양팔을 벌리고 똑바로 걷는 게 쉽지 않다. 한편 적도라서 가능한 것도 있다. 어느 한쪽으로 힘이 치우치지 않기에 무게 중심만 잘 맞추면 못 위에 계란이 선다.
Don't move. I don't know. You did it?
Yeah.
오.
하지만 금세 쓰러지는 계란.
No.
많이들 도전하는데 쉽지만은 않다. 드디어 내 차례. 손끝에 신경을 집중해서 세웠다.
우와.
여행의 시작이 좋다.